어, 수원 세모녀 사건이 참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어, 남편과 아들은 얼마 전에 죽어서 수입이 없었고, 또 아내는 또 암에 걸렸고, 두 딸은 난치병에 걸렸습니다. 주거지와 이 주소가 달라서 복지 혜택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주위에 이제 가족들을, 이 가족들을 아는 사람들도 없었고, 또 이렇게 교제하는, 서로 알고 지내는 이웃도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철학자처럼 가난은 불행이 아니라 불편할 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 안에서 돈이 없으면 부부가 자주 다투게 되고, 자녀는 이제 사고 싶은 옷이 있어도 못 산다고 짜증을 내고, 또 이사를 할 때마다 돈이 없으니까 부동산 주인이나 또 이렇게 어, 그 집주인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이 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돈만 있으면 덜 다투고 더 행복하고 또 부족한 것이 없을 텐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 바울은 이 궁핍하거나 부유하거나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이런 말이, 이런 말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놀리는 말처럼 이제 들릴 수 있는데, 왜냐하면 실제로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느 누구보다도 궁핍함을 여러 번 겪으면서 실제로 본인이 이 경험을 통해서 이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 비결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자들이에요. 상황의 어려움에 따라서 불행해지거나 비참해지는 것이 아니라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하는 자들이 신자들이죠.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빌립보 교회 사역자인 에바브로디도가 가져온 헌금에 대해서 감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헌금에 너무나 감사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는데, 이 감사를 충분히 하다 보면 이 헌금한 사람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선물을 했는데 너무 막 지나치게 감사를 하면 선물을 한 사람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원치 않는 일입니다. 바울이 진정으로 의지하고 바라보는 대상은 주님이죠. 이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울은 물질적으로 궁핍할 때나 풍족할 때나 자족하는 비결을 이제 배웠는데, 너희도 나와 같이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비결을 배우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유익이 있기 때문이죠. 이 시간 우리들도 어떤 상황에서나 자족하는 비결을 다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이 헌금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제 기뻐하는, 음, 기뻐하면서 한편으로 이제 염려하는 겁니다. 무슨 염려를 하는가 하면 바울이 진정으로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인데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막 이렇게 고마워하고 감사해하면 그들이 혹시 부담을 갖지 않을까, 어, 혹시 그들을 의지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것을 염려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로 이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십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내가 지금 가난하고 궁핍해서 너희들의 헌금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이 자족한다는 말은 그 당시 스토아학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학파에 속한 사람들은 금욕주의와 이 자기 절제를 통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만족하는 법을 수련했습니다. 전에 이제 법정 스님의 무소유, 무소유 이것과 이제 비슷한, 비슷한데요. 고행과 자기 수련을 통해서 마음을 비우고 현실을 초월하는 겁니다. 주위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뭐 명상이나 또 철학책이나 마음을 다스리는 법 이런 걸 막 이렇게 막 공부를 많이 하면서 막 훈련하는 것, 자기 절제 인내하는 걸 훈련하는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있습니다. 이런 수련을 쌓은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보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이렇게 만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자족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바울은 이 금욕이나 자기 수양을 통해서 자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만족함으로 자족을 합니다. 이 스토아파나 법정 스님은 자기를 비우고 버리는 것을 통해서 이 자족하려고 했지만 바울은 그리스도의 풍성한 것을 누림으로 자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렇게 막 그 무슨 그 수양도 하고 명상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자기를 훈련시키는 어, 이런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 우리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어, 어, 그, 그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이제 뭐 스토아파나 법정 스님이나 자기 훈련을 통해서 어떤 막 책을 막 읽으면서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어, 그 자족을 이제 하려고 하는 사람은 기쁨이 없어요. 풍성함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비관적이 돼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뭔가의 이 세상 일에 의미를 두면 그걸로 자꾸 이제 이렇게 거기 지배를 당하니까 지배를 안 당하기 위해서 세상 것들에 대해서 자꾸 의미를 이렇게 깎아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비관적인 시각을 어, 갖게 되고 기쁨도 풍성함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기쁨과 풍성함이 있고 낙천적이에요. 어, 왜냐하면 불필요하게 막 세상의 어떤 것들을 의미를 막 깎아내리고 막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좀 낙천적이고 기쁨 있고 풍성함이 이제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전자의 사람들, 뭐 스토아파, 법정스님, 또 어떤 명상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자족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배고픔 가운데 이렇게 자족을 하려고 만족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이 그리스도인들은 배부름 가운데 이제 자족을 이제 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하는데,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상황에 따라서 내가 좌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상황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황을 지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상황에 지배를 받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거나 질병이 생기거나 또 상황이, 상황이 이렇게, 이렇게 예상치 않은 곳으로 막 나아가거나 또 사업이 어렵거나 취업이 안 되거나 진로 문제가 해결이 안 되거나 성적이 자꾸 떨어지거나 이러면 낙심이 되고 위축이 돼요. 반대로 상황이 너무 좋고 일이 잘 되고 원하는 대로 다 되면 사람들은 기뻐하고 자랑하고 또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상외로 너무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지배를 많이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 예. 좋은 쪽도 이렇게 지배를 영향을 많이 받고 나쁜 쪽도 지배와 영향을 너무나 쉽게, 너무나 쉽게 받습니다. 이 상황의 지배를 받는 것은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특히 이제 영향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교회에서 성도들하고 같이 있을 때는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혼자, 혼자 이렇게 현실에 딱 어떤 어려움 가운데, 유혹 가운데 있을 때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너무 쉽게 그냥 그 거기 영향을 받고 지배를 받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배웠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신비 종교에서 어떤 비밀을 배운다는 의미에서 의미로 사용하는 단어, 어, 단어와 이제 같습니다. 이 자족하기를 배운다고 하는 것은 지적으로 배워서 어, 어, 알거나 또 예수를 믿는다고 자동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에요. 어, 그렇게 알 수 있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경험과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어, 무슨 책을 읽으면 바로 이렇게 알게 되고 또, 어, 또 예수님 믿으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자족하는 걸 배우는 그게 아니에요. 경험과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 바울의 예를 들면 그는 육체의 가시로 오랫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그것이 뭐 간질병인지 안질인지 분명치는 않지만 바울이 사역하는데 너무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는 하나님께 세 번에 걸쳐서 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뭔가 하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거예요. 네가 너무나 많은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를 준 거라고 이렇게 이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자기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육체의 가시를 가진 상황에서 자족하는 거죠. 바울은 이 경험과 주의 말씀을 통해서 자족하기를 배운 겁니다. 그렇게 막 자신의 그 육체의 가시, 그 어려운 상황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그 육체의 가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자족하기를 이제 배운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족하기를 배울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원칙을 깨달으면 배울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처한 상황은 항상 바뀐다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눈앞의 상황과 세상의 일들은 변해요. 사라집니다. 어려움도 지나가요. 좋은 일도 끝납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이 어려움도 시간이 지나면 지나가요. 지나갑니다. 그리고 좋은 일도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끝날 때가 옵니다. 이걸 기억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만일 상황만 바라보고 의지하면 상황이 달라질 때마다 거기에 지배를 받는 겁니다. 영향을 받아요. 마음과 믿음이 다 거기에 좌우가 이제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상황만 바라보거나 의지하지 않도록 결심을 하는 겁니다. 결심을. 예. 아, 예. 물론 상황을 전혀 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상황만 바라보고 여기에 지배되지 않아야 된다. 여기에 영향을 다 받지 않아야 된다. 어, 이건 변한다. 이건 사라질 것들이다. 어, 예. 그렇게 다 결심을, 어, 결심을 하면 이 덜 이 상황과 어떤 어려움에 덜 이제 지배를 이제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황만 바라보면 안 되고 그럼 무엇을 바라봐야 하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관계에 충실한 겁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달라지고 어려워도 하나님 변함이 없어요. 상황 매번 바뀌어요. 어려움도 또 좋은 일도 매번 바뀌어요. 하나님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 그대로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충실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자족하게 됩니다. 내가 진짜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원한다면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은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거예요. 상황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좋은 일은 참고로 여기고 그러면 진짜 만족해요. 이 행복과 기쁨을 계속 이렇게 계속 이제 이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려운 상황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모든 일은 어려움도 포함이 돼요. 좋은 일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어려움까지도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허락하신 것들 중에 악한 거, 우리 얘가 망하도록 끝장나도록 그렇게 주신 것은 한 가지도 없어요. 하나님 다 허락하셔요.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우리에게 진짜 해가 되도록, 우리가 진짜 끝장나도록, 끝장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을 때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게 돼요. 어, 그렇게 막 기쁘고 그러지 않더라도 덜 힘들어요. 덜. 어, 이 지금 어려움이 있는데 내가 이 믿음으로 반응하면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회가 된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좀 소망이 생겨요. 그 어려움으로 너무 이렇게 힘들고 낙심하지 않게 돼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면 이게 모든 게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그걸 확신하는 확신. 확신. 그러면 어, 그, 이, 그 상황에서 그래도 좀 자족하게 돼요. 너무 낙심하거나 너무 막 지배당하지 않게 됩니다. 정리하면 우리의 상황들이 매번마다 다른데 어떻게 이제 자족할 수 있습니까? 상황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더욱 바라보고 어려운 상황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회가 된다. 이걸 확신을, 확신을 하는 겁니다. 자족하는 문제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자족한다는 것은 노력하지도 않고 게으르고 안주한다, 안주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최선을 다하고 도전을 할 수 있는데도 나태하게 주저앉아서 합리화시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족해. 그러니까 막 불만이 있고 막 이런 사람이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걸 만들어내요. 또 뭔가 이렇게 성취를 하고, 근데 막 다 만족을 하는 이 사람은 발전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안주하고 게으르고 그, 그게 믿음이 좋은 거다. 그걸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상식 이상이에요. 상식 이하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매사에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이 목표를 위해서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 상황에 지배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내가 막 할 때까지 다 했는데 안 돼요. 그때부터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막 할 때는 소망을 가지고 했다가 안 되는 거예요. 딱 벽에 부딪히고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막 확 이렇게 두려움이 밀려오면서 막 이제 그러기가 쉬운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그 상황에서 자족하는 겁니다. 이 앞에서 언급한 세 가지 원칙에 따라서 자족하는 거예요. 상황만 바라보지 말자. 또 하나님만 바라보자. 이런 어려운 상황이 이 하나님께서 이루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 세 가지 원칙을 그, 어, 도저히 바뀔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가운데에서 자족하는 거죠.
십이 절은 앞에 십일 절 말씀을 구체적으로 한 번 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앞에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하는데 어떤 상황의 대표적인 두 경우가 궁핍함과 풍부함입니다. 이 궁핍하다고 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쪼들리거나 빚 문제가 있거나 미래에 저축한 것이 전혀 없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월급과 자녀 성적만 빼고 모든 것이 다 올랐고 또 시장에서 장을 보면 몇 개만 사도 십만 원이 훌쩍 이제 넘어버리고 취직하기가 힘들고 돈이 없는데 지출할 곳이 너무나도 많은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이럴 때 마음이 위축이 돼요. 낙심이 되고 불평이 나옵니다. 믿는 분들 중에서 이제 수입이 줄어드는 것에 더 민감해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분들이 이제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그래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편인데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짜증이 나고 침체에 빠지고 말씀도 안 들리고 하나님도 더 이제 멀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제 궁핍에 처할 줄을 이제 모르는 거죠. 그냥 궁핍한 상황에 지배를 이제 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약해요. 약합니다. 진짜, 예, 진짜 믿음이 좋아도 자꾸 지배를 받고 자꾸 침체가 어, 되게 됩니다. 반대로 이 풍부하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은행에 돈이 많이 저축이 돼 있고 먹고 싶은 거나 사고 싶은 것을 마음껏 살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적으로 풍부한 사람은 마음에 여유가 있어요. 또 즐겁고 화낼 일이 적습니다. 신앙생활도 어려움 없이 할 겁니다. 그런데 풍부하다 보면 자랑하고 교만하고 죄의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돈이 없으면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돈이 많으면 자꾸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막 유혹이 이제 막 이제, 이제 생기고 또 유혹에 또 넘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형식적으로 하고 간절함이 없을 수 있어요. 기도하는데 간절함이 없을 수 있어요. 신자가 궁핍할 때는 긴장해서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풍부해지면 신앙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풍부함에 지배를 받는 거죠. 풍부함 가운데 자족을 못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궁핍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풍부해지면 신앙이 약해지니까 형식적이 되니까 이 물질을 가지고 이렇게 훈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꾸 그거 이렇게 빼앗았다가 또 줬다가 또 빼앗았다가 그러니까 예, 예, 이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돈에 잘 매인다, 나는 돈에 약하다, 이걸 아는 분은 경제적으로 부유해질 때 더 긴장하고 깨어서 자신의 신앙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면 부유함도 빼앗기지 않고 경건도 잘 유지를 할 수 있죠. 많은 믿는 자들이 궁핍에 처할 줄은 아는데 풍부에 처할 줄을 몰라요. 광야에 있을 때는 신앙생활 잘하는데 가난에 들어가서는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가난에 살면서 광야 생활을 하는 것처럼 절제하고 제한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돈이 없으면 모르는데, 상황이 어려우면 모르는데 돈도 있고 상황도 있고 이런데 광야 생활을 하는 것처럼 절제하고 제한시키고 얼마나 어려운지 몰랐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부유함도 안 잃어버리고 경건도 유지하고 하나님 은혜도 누리고, 이게 이제 지혜죠. 이게 이제 풍부에 풍부에서 자족하는 거죠. 풍부함을, 풍부함의 지배를 안 당하는 거죠. 바울은 자신이 궁핍에 처할 줄 알고 풍부에 처할 줄 아는 그 일체 비결을 배웠다고 하는데 그 비결이 뭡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어의 의미에 맞게 한 번 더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면 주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내가 강하여졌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입니다. 이 결혼을 통해서 두 사람이 하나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생명으로 하는 겁니다. 바울은 궁핍한 가운데 있을 때 자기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자 바울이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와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게 됩니다. 바울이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난 겁니다. 바울은 궁핍할 때 이런 식으로 자족하고 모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궁핍할 때가 많아요. 물질적으로 뿐만 아니라 어떤 위기 가운데서 어 뭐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도 막 다 떠나고 막 혼자서 막 어떤 그런 어려움을 감당해야 되고, 어 그럴 때 진짜 약하고 없으니까 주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면서 모든 일을 감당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 능력이 온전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제 가난이나 질병이나 정서적인 문제나 진로 문제 등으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능력과 생명과 은혜로 강하여지면서 모든 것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궁핍에 처하는 비결이에요. 우리 얼마나 약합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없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주님 바라보는, 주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은혜로 모든 걸 하는 거예요. 이게 이 궁핍, 그 궁핍하면서 어 이렇게 자족하는 비결이죠. 반대로 바울이 풍부할 때는 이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풍부보다 훨씬 더 풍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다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보다 이 풍부한 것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면 하나님 한순간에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풍부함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이렇게 풍부에, 이 풍부에 처할 줄, 처하는 비결이죠. 근데 이렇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이게 안 돼요. 지금 잘 되는데, 인정받고 있는데, 그리고 풍부한데, 여기에 마음을 안 뺏기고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이게 안 돼요. 근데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한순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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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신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잘 알던 분의 어떤 부고 소식을 들을 때가 있어요. 부고 소식. 갑자기. 그러니까 뭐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지위뿐만 아니라 생명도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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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라져요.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물며 내 소유와 지금 내 가진 거 이거 이거 하나님이 내가 이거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면 하나님이 한순간에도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싹 하나님이 한순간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풍부에 풍부할 때 처하는 비결이죠. 자족하는 비결입니다. 우리도 이런 식으로 풍부에 처할 줄을 배우는 겁니다. 이 주기도문에서 양식이 많이 쌓였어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많은 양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능력을 의지하는 거죠. 아무리 재산과 어떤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있어도 어, 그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어, 매일매일 어, 이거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한순간에. 내가 이거 하나님도 의지하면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의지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이 오늘 아침 어, 아침에 일어날 때 나에게 호흡을 안 주시면 저는 뭐 끝입니다. 저는 뭐 그걸 인정하는 거죠. 인정. 모든 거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능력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습니까? 능력을 달라고 직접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간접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게 뭔가 하면 예를 들어서 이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건강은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운동을, 어, 어, 운동을 습관적으로 하고 또 과식을 하지 않고 과로하지 않을 때, 그럴 때 이제 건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건강은 어떤 건강 뭘 먹으면 막 금방 건강해져요. 그건 그 사실 좀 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건강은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제 얻는 거죠. 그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도 간접적인 방법으로 얻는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에 힘쓰고 예배를 잘 드리고 어, 죄를 버리고, 어, 그러니까 이, 이 은혜와 성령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죄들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죠. 기도를 간절히 하고 이럴 때 이제 하나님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반대로 이런 걸 안 해요. 안 하고 막 주여 능력을 주옵소서 막 안 줘요. <laughs> 너 그 죄 버려. 너 좀 성경 좀 읽어야지. 그리고 또 기도 좀 해야지. 그리고 또 예배 좀 잘 드려야지. 그거 안 하면서 뭐, 뭐, 예, 그러니까 막, 예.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능력도 이 간접적인 방법으로, 간접적인 방법으로 어, 그렇게 할 때 이게 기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은 이 자신의 힘과 능력과 소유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생명으로 사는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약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황도 절망적이고 가진 것도 없고 이 재능도 없을 수 있지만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은혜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무한하고 풍성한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주님, 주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겠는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해서 인상적인 것이 앞에도 내게 또 중간에도 내가 하면서 내 자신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지혜로 모든 일을 하지만 내가 나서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보면 그냥 주님의 능력만 강조되는 것 같아요. 나는 할 일이 없고. 근데 내게 능력 주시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주 강조가 돼 있어요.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를 생각해 보면 어, 그 다윗이 막 말만 하고 뒤에서 기도만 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골리앗이 올 때 더 빨리 막 달려가서 물맷돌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막 소리만 지르고 뒤에서 기도만 한 게 아니라 가서 싸웠어요. 어, 이 가나안 사람들과 실제로 어, 활을 쏘고 어, 칼, 칼을 이렇게 하면서 직접 어, 싸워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성실하게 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지 주님이 하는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적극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청소년들이 질문이, 질문 중에 하나가 아, 그 믿음으로 공부하는 게 뭐냐고 물어봐요. 어, 기도 열심히 하고 성경 어, 많이 읽으면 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게 믿음으로 공부하는 건가 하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자기가 하는 걸 의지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결과는 다 맡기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 성실하게 하는 거. 그게 이제 믿음으로 공부를 하는 거죠. 믿음으로 사업을 하고 믿음으로 결혼을 하고 믿음으로 뭐, 뭐 하는 다 그런 거죠. 어, 하나님이 안 도와주는 것처럼 내가 해야 될 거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겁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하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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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이제 어, 해야 이제 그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또 구원도 어, 주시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상황과 처지에 있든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나 편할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함으로 기적과 응답과 승리와 구원과 부흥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